2023년 2월 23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로 35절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베드로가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을 던진 것은 아니고요. 예수님이 좀 전에 하신 말씀, 즉 교회에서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을 어떻게 치리할 것인가에 관한 말씀 때문입니다. 그건 자기 잘못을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 한 말씀이었죠. 그렇다면 만일 그 사람이 잘못을 회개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질문이 베드로의 마음에 생겨났던 것이죠.
잘못을 뉘우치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상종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용서하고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런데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용서해달라고 하고 또 용서해달라고 하면 그런 것에도 어떤 원칙이 있는 것인지 베드로는 궁금해졌습니다. 베드로는 7번 정도 하면 많이 용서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예수님도 이 정도 관대함에 대해서는 칭찬해 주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시죠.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할지니라. 7번씩 70번이라도 라는 말의 의미를 아마 잘 알 것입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죠. 무한대의 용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용서에 대한 횟수의 제한 자체를 없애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단지 횟수의 제한을 없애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 죄의 크기의 제한도 없애버리셨죠. 죄의 경중을 따지지 말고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죠. 23절에 비유를 이렇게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예, 늘 그러하시듯이 천국의 비유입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었습니다. 1만 달란트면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한 달란트는 약 5천 데나리온입니다. 신약시대에는 한 데나리온이 보통 노동자의 하루 품삯으로 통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은 대략 10만 원 정도로 잡고 한 달란트는 10만 원 곱하기 5천 하면 5억 원이나 되죠. 그러면 도대체 1만 달란트는 얼마일까요? 5억 원 곱하기 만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우리 돈으로 5조 정도 됩니다. 5조면 노동자가 5천만 일 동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죠. 5천만 일을 연으로 환산하면 약 13만 7천 년이 됩니다. 하나도 안 쓰고 13만 7천 년 동안 벌어야 모을 수 있는 돈이죠. 엄청난 돈입니다. 상상으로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액수입니다.
그런데 이 종에게 이 어마어마한 돈을 갚을 능력이 있었을까요? 갚을 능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도 갚을 수 있는 액수가 아닙니다. 심지어 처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도 이 돈을 갚을 길이 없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빌 수밖에 없습니다. 주인이 용서해 주는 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죠. 그래서 그는 그 주인 앞에서 엎드려 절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울고 불며 비는 모습을 보니까 불쌍한 겁니다. 그래서 주인은 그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습니다. 주인은 왜 빚을 탕감해 주었나요? 주인의 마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래서 그 모든 빚이 다 탕감되었습니다. 해피엔딩이죠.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좋겠는데 진짜 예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은 그 다음에 나옵니다. 빚을 탕감받은 그 종이 마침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자기 동료였습니다. 그런데 그 동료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입니다. 100데나리온은 기껏해야 석 달을 열심히 벌면 벌 수 있는 그리 많지 않은 액수의 돈입니다. 1만 달란트에 비하면 말이죠. 그런데 갑자기 그 동료의 목을 붙들었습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내가 지금 돈 때문에 이런 수모를 당했는데 네가 나에게 돈을 꾸고 안 갚아? 너도 한번 당해봐라. 과연 이게 좋은 마음일까요? 자기가 돈 때문에 시달렸어도 자기는 방금 다 탕감을 받았는데요. 그 은혜를 받았는데요. 그걸 기억한다면 이럴 수 있을까요? 그 동료 종도 그가 용서를 구했던 것과 똑같이 용서를 구합니다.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전혀 없었죠. 그래서 빚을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안 알려질 리가 없죠. 이 이야기가 주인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주인은 다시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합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러고는 가차없이 빚을 다 갚도록 감옥에 쳐 넣었죠. 그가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영원히 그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이 비유를 마치신 예수님은 이렇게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죄인에 불과합니다. 그것도 엄청난 죄를 지은 사람들이죠. 비유대로 13만 7천 년을 일해야 갚을 수 있는 죄라면 그것은 갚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죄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우리가 치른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죠. 우리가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한들 우리의 죄가 사해질까요? 우리 자신에게 고통을 가하고 바늘로 우리의 살을 찌르는 고행을 한다고 우리의 죄가 사해질까요? 가부좌를 하고 평생을 눕지 않고 수행을 한들 우리의 죄를 다 갚을 수 있을까요? 그런 행동이 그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죄의 삯은 수행도 아니고 선행도 아니고 고행도 아닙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죠. 그 대가는 죽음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법칙대로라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무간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이 당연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피로 우리의 죄값을 갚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그 어마어마한 죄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죄가 용서되었습니다. 반면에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지은 죄는 어떠한가요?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독생자 아들을 죽게 하시면서까지 용서하신 그 사랑에 비하면 우리끼리의 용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한한 사랑을 받고 무한한 용서를 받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형제들에 대해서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최고로 선심을 써서 7번 정도의 용서를 제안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과연 동일한 죄를 짓고 계속해서 용서를 구한다면 얼마만큼의 용서를 할 수 있을까요? 7번까지는 가능할까요?
아니, 한 세 번쯤 용서하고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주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무한히 용서하고 무한히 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한히 용납하고 무한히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용서도 기대하지 말라고 하시죠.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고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용서를 기대하지 말라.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요. 오늘 말씀에서 느끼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입니다. 보통 일상적으로 보면 그 종은 채무자에 불과하죠. 돈을 갚아야 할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주인은 그를 단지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불쌍히 보았습니다. 그의 빚을 본 것이 아니라 그의 간청하는 가난한 마음을 보았습니다. 그의 죄를 보면 단호하게 해야겠지만 주인은 그것을 본 것이 아니라 그의 불행한 환경을 보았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무엇인가요? 그 사람의 상서로운 것, 좋은 것, 마땅히 해야 할 것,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뒤에 숨겨져 있는 아픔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잘난 사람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부자를 따르기 원하고 똑똑한 사람을 따르기 원하고 착한 사람을 따르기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은 항상 가난한 사람을 보셨습니다. 무지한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애통하는 자들을 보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을 보셨습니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는 자들을 보셨습니다. 상처 입은 자들의 상처를 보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이 하나님의 관점을 알기 때문이죠. 우리의 상처들에 대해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 가운데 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관점과는 다른 관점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예, 그분은 우리의 상처를 보듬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아픔을 속속들이 알고 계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런 동일한 관점을 가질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나는 과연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용서를 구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있나요? 나는 과연 하나님께 용서받을 자격이 있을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도 내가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 자격이 없어서 불쌍해서 용서해 주신 것임을 깨닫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사람을 대할 때 조건을 따집니다. 사람을 믿어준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선택 앞에 섰을 때 내가 나의 손해를 감당하고서라도 그 사람을 용서해야 할 때 이 마음을 주셔서 순종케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가 긍휼히 여김을 받기 위한 간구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